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오늘은 시편 85편의 말씀으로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오늘 표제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 지난 84편과 같이 우리 고라 자손의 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시편의 오늘 본문의 배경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오늘도 또한 있는데요. 1절 말씀을 한번 보시게 되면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다라는 지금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과 우리 오늘 본 시편에 우리가 전체적인 분위기로 우리가 보아서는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바벨론에 우리가 잡혀가서 포로 생활을 했었는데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이후에 기록된 시일 것이다라고 우리가 추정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까지를 한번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신의 백성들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또 그분의 은총을 지금 시편 기자가 노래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구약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그들이 얼마나 패역한 자들이었는지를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그들과 맺은 그 언약에 대해서 끝까지 신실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하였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끊임없이 불순종의 모습으로 일관하였던 것을 우리가 알고 또 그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볼 때마다 참으로 우리는 참 답답한 마음으로 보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당시 이스라엘이 멸망해서 바벨론에 끌려가게 된 그 계기도 우리가 성경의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게 되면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싫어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을 버린 이스라엘, 그들 자신에게 그 원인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인이 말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다시금 기억하셔서 너희에게 주겠다는 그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해방시켜서 불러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오늘 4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조금 우리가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4절 말씀, 오늘 본문 85편 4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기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바로 앞절에 우리 말씀을 보시게 되면, 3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시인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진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분노를 다 종료시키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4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다시금 하나님의 그 구원을 구하는 시인의 고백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떠한 일이겠습니까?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 것이겠습니까? 왜 시인은 이미 다 끝난 일을 가지고 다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분노를 거둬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 그분의 긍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포로된 삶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영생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 있습니다. 이 이방 나라 원수의 압제로부터 이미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에게 지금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구원을 받았고 영생을 얻어서 포로 생활이라는 삶의 문제는 해결되었지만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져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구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구원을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원이라는 것은 단순히 내 삶에 어떠한 문제가 해결되는 것, 그것을 구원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철저히 철저히 관계적인 것으로 말씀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 구원을 관계적인 것으로 설명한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바로 하나님과 그의 자녀의 관계다라는 것입니다. 내 생활에서 그 문제가 해결되고 안 됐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그것이 구원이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진정한 구원이요 구원의 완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영생을 얻어서 삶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사라져버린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지금 마음이 무뎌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미건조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회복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어져 버리니까 이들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는 나가지만 이들의 생활 속에 하나님과의 임재의 증거가 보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미 구원은 받았습니다. 영생을 받았으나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그 삶의 내용을 통해서 그 내용을 찾아볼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시인은 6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오늘 본문 85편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내가 살아있다 혹은 죽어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것들을 받아 누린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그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죽은 삶입니다. 바로 오늘 시인이 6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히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이지요. 주의 백성이 주님을 기뻐하도록 그것이 사는 것이고 생명의 삶이니 하나님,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그것이 좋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형편은 나아지고 나라는 회복되고 내가 하는 일들이 잘 됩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 그 구원과 영생을 선물로 주신 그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과 회복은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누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주신 하나님은, 주님은 나에게 별로 기쁘지 않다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시인은 이러한 신앙의 모습을 분명히 간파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태가 바로 죽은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 우리를 다시 살려주십시오. 우리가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지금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얼굴을 우리를 향하여 드사 하나님, 우리로 다시금 살아나게 하옵소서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살아나는 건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 중심으로 우리의 온 삶으로 그 존재로 기뻐하는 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오늘 이 시인이 이야기하고 있는 참된 구원이고 우리가 사는 생명의 길이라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의 그 얼굴빛을 구하고 주님 안에서 주님을 기뻐하며 우리의 영혼과 삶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이러한 상황으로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서 과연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시인은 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 7절 말씀을 우리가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기 원합니다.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아멘. 여러분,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이 다시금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구원을 우리는 덧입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심령마다 우리의 삶에 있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진정한 구원의 자리로 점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것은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구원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주실 때에 우리는 누릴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시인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성도로서 우리의 삶에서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 영역 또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아멘. 우리의 영혼이 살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사실 우리가 이 구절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들려진 말씀 아닙니까? 이미 완성되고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 손에 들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시인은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듣겠다라고 해야 되는데 오늘 시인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적인 경험을 우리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신앙생활을 시작한 이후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우리가 또 듣습니다. 같은 구절을 몇 번이고 계속해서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반복하여서 또는 설교를 통해서 듣기도 하지만, 여러분, 이 말씀이 항상 늘 똑같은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오십니까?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성령 안에서 늘 새롭고 새로운 말씀으로 다가오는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여러분들 고백하실 것입니다. 과거에 사람들에게 주어진 굳어지고 죽어있는 그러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셔서 오늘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그리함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 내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끝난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이후의 삶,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그분의 기억을 이 땅 가운데 누리며 신앙 가운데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어떻게 실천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할지, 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떻게 의지해야 할지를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시인은 지금 듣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 시편을 우리가 보면서 저는 저 자신에게 이렇게 묻는 것 같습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는 이 만족 때문에 내가 오히려 하나님 곁으로 다가가는 그 발걸음이 무뎌져 있지는 않은지, 멈춰져 있지는 않은지, 삶의 어떠한 하나님께로부터 얻은 기도의 응답, 삶의 결과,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참된 구원이라 성경은 말씀해 줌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의 삶에 급한 문제가 있을 때만, 뭔가 아쉬울 때만 그 하나님을 찾고 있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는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늘 시인은 성도의 삶은 이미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얻은 나에게 지금도 살아계셔서 계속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 그분과의 동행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삶이 우리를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않게 할 수 있는 진정한 구원의 길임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과의 더욱 깊이, 하나님과의 더욱 깊은 친밀한 교제와 그 하나님께 우리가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어서 주 안에서 성경에 말씀하시는 이 시인이 제시하는 참된 구원을 맛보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대의 많은 사람들에게, 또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구원의 장성한 분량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함께 우리 신앙생활하는 많은 자들에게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참된 구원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밝히 보여주고 함께 그들을 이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가장 먼저 올려드리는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우리와 늘 함께 하기를 원하시고 교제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매일매일의 우리의 일상이 주님과 동행하는 날들로 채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샘솟아나듯 저희의 심령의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하신 말씀처럼 저희 삶에 날마다 기도와 감사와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